안녕하십니까. 매일명언 백철영입니다. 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음, 내가 인정받아야 성과도 인정받는다 라는 내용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정리하는 일을 맡았다면 신발 정리를 세계에서 제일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누구도 그 사람을 신발 정리만 하는 심부름꾼으로 놔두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먼저 인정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인사해야 합니다. 우리 속담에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상대가 나를 향해서 미소 지으며 인사를 한다면 그 사람에 대한 좋은 이미지, 또 밝은 이미지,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게 될 것입니다. 제 경험에 의하면 돈 들이지 않고 나의 이미지를 가장 좋게 하는 것이 바로 미소 지으며 상대를 향해서 인사하는 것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먼저 배려하라입니다. 상대를 먼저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요즘 저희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배려가 실종된 그런 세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팽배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서 우리가 먼저 상대를 배려한다면 먼저 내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항상 성실하라입니다. 어, 주어진 일에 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좀 더 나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어, 내가 인정받아야 성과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어, 일만 잘하는 사람이 아닌 일도 잘하는 사람으로 인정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매일명언 들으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